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누엘입니다. 와! 이번에 나온 이 신제품 진짜 괜찮으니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Go go! 짜란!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 바로 패딩 메신저 백인데요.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그래서 보부상 백을 좋아하지만 무게가 가벼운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저 진짜 완전 추천해드려요. 제가 요 며칠 동안 이 가방만 쭉 한번 메고 다녀봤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저기 한번 많이 다녀봤는데 제가 이날은 코트랑 함께 매치를 해줬어요. 코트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지금처럼 이런 캐주얼한 의류랑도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가방이었습니다. 블랙 제품이고 패딩 소재이기 때문에 정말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았던 제품이었어요. 그러면 뭐가 좋았냐면요, 이거는 세 가지 변형해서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부상 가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를 쭉 펼쳐가지고 노트북까지 여기 안에 넣어줄 수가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어디를 나갈 때마다 노트북은 진짜 필수로 들고 다니거든요. 노트북과 카메라 둘 다 들어갈 수 있는 가방을 제일 선호합니다. 근데 제가 매번 백팩을 착용하기는 했는데 이제 코트를 입어줄 때나 아니면 좀 더 코디를 다르게 하고 싶다 할 때에는 백팩보다는 이렇게 메신저백이 훨씬 괜찮더라고요. 이 위에 부분을 딱 조여가지고 복조리 가방처럼도 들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모양을 잡으실 분들이라면 노트북보다는 안에를 조금 더 빵빵한 제품으로 채워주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조금 더 핏이 예쁘게 나올 거예요. 근데 나는 노트북보다는 아이패드나 뭐 탭을 놓고 다닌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가방을 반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짠! <laughs> 그러면은 이 앞에 있는 이 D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키링들을 걸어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이렇게 했을 때 크로스백이든 숄더백이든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 뒤에는 바로 내부 공간을 만날 수 있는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손쉽게 꺼낼 수 있는 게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그래서 크로스백으로 착용하기 때문에 두 손이 자유로워서 진짜 어디를 이동할 때마다 되게 편하게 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위쪽에 스트랩이 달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핸드백으로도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들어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니었나 싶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패딩백이 진짜 엄청 가볍거든요. 무게가 270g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노트북을 넣고 뭘 넣어도 이 가방의 무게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딱 그 제품 무게만 딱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노트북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그래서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학생 여러분들도 좋고 뭐 대학생분들도 좋고 그리고 직장인 분들까지도 쭉 들어줄 수 있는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안에를 보시면은 내부 포켓들도 자잘하게 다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물건을 찾기에 굉장히 용이했어요. 저는 실용성이랑 편리함까지 같이 갖춰진 가방이라고 생각해서 요즘에 되게 잘 들고 다니는 그런 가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제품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가방이기 때문에 제로 웨이스트 삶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제 저처럼 이제 보부상 가방도 원하시고 이제 코디의 다양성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이워즈 플라스틱의 이 패딩 메신저백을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